안녕하세요. 법학박사 김철중입니다. 오늘은 강제집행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서울중앙지방법원이고요. 우리가 이제 뭐 돈을 안 갚든지 뭐 여러 가지 사유로 이제 판결받으면 이제 우리가 승소한 자이면 이제 판결 정본이면 판결문에 집행문 받고 송달증명 확정증명 받고, 아니면 가집행도 가능해요. 가집행은 가압류 가처분처럼 보존처분이 아니에요. 말이 비슷하지만 가집행은 내가 1심에서 승소했는데 전부 승소하든 일부 승소하든 받을 게 있는데 피고가 항소해가지고 2심으로 가면 확정이 안 됐잖아요. 그래도 가집행할 수 있어요. 경매 넣을 수 있고 은행압류, 통장압류, 법인압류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재산명시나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재 이런 거는 못해요. 이건 확정되어야지 하는 거거든요. 채무불이행자 명부등재 신청은 확정되고 6개월 동안 안 갚았을 때 하고, 재산명시는 확정되면 바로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내가 공정증서 정본을 받은 게 있다. 그러면 공정증서 이런 거를 공정증서 정본으로 할 수도 있어요. 이제 정본에다가 집행문 받고, 여기는 송달증명 확정증명이 안 필요해요. 지급명령 같은 경우에는 그 판결문 자체에 집행의 효력과 송달일 확정일이 있어가지고 따로 집행문하고 송달증명 확정증명 안 받아요. 이행공고 결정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화해권고 결정은 집행문 받고 송달증명 확정증명 받아야 돼요. 다 판결문마다 다 달라요. 그리고 한번 강제집행을 하면 제도부여 신청해갖고 재판장의 허가를 받아갖고 다시 새로운 판결문으로 해야 돼요. 처음에 하는 걸 초도라고 하고 두 번째 받는 거를 제도부여라고 해요. 그리고 이제 재산명시나 은행 압류 요런 거를 많이 하는데, 이제 재산명시에도 이제 내가 채권자 입장에서 재산명시 신청을 하면 채무자한테 법원을 통해서 신문서가 가요. 자, 그래가지고 너 이거 재산 있는 거 한번 명시 목록에 내봐라. 그래가지고 만약에 이 거짓말을 하거나 이렇게 하면 명시 목록에 이래 하면 그거를 고소를 하면 저기 돼요. 3년 이하의 징역이나 500만 이하의 벌금에 처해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명시 기일을 갖고 선서하고 명시 목록 안 내면 잡아갖고 감치에 처해가지고 20일 이내에 경찰서 유치장에다가 감치에 처해요. 그리고 이제 그 채무불이행자 명부등재 신청인데, 이거는 6개월 동안 안 갚으면 하는데 이제 신용불량자 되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제 돈을 갚든지 아니면 합의해가지고 취하를 하든지 아니면 만약 인용이 되면 채무불이행자 명부 말소 신청을 해야 되는데, 채권자는 인감증명이 있으면 바로 돼요. 아니면 법무사 했던 법무사 전자로 하면 바로 말소가 되는데, 채무자 입장에서 물론 송달료는 내야 돼요. 채권 압류 추심이든 다 그 관계 기관에다가 보내가지고 그거를 말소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 채무자가 하는 거는 쉽지가 않아요. 채무자는 내가 억울하다 그러면 뭐 공탁서 변제했는데 만약에 3억 청구 들어가지고 나 해갖고 공탁하고 공탁 번호하고 공탁서를 그 넣어가지고 말소를 하는 방법이 있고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은행이든 급여든 보증금이든 배당금이든 이런 거를 다 파악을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laughs> 아 이거 아는 사람 만났습니다. 파악을 해가지고 그렇게 채권 압류 및 추심명령 이런 걸 할 수 있어요. 채권 압류 전부 명령도 있는데 전부 명령은 좀 위험해요. 쉽게 말해서 기업은행에 확실히 5억이 있는 걸 알아요. 그러면 채권 압류 전부명령 해갖고 내가 1순위로 됐으면 진짜 5억을 내가 1순위로 받아요. 근데 채권 압류 추심을 하면 이 5억하고 다른 사람이 압류 들어온 거하고 안분비례로 채권은 그렇게 바꿀랑요. 그러면 내가 5억을 독식을 못 하잖아요. 채권 압류 추심은 그런 문제가 있고, 아까 전부는 1순위 가지고 갈 수 있는데 만약에 내가 <laughs> 5억을 청구를 했는데 그게 돈이 하나도 없으면 그 망하는 거예요. 그러면 집행문에 5억 떼고 다시 나중에 하기 때문에 내가 5억이 없으면 더 못 받아요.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이런 것도 많이 사고가 나요. 그래서 다 같은 돈을 받더라도 그 전문가의 그 수준이 다 다르거든요. 그 수준에 맞춰가지고 해야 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뭐 성공보수나 이런 것도 받지도 않고요. 그냥 법조치 잘해드려요. 근데 이 법조치도 경매도 이게 딱 보고 실익이 있는지 없는지 딱 파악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런 거를 파악을 하질 않고 대충대충 이렇게 하면 여기 유튜브들이 되게 많네요. 유튜브들이 막 지금 막 하고, 저는 좀 이렇게 재능기부 차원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얘기하자면 되게 복잡해요. 뭐 여러 가지가 많이 있지만 그 잘해야 돼요. 그냥 대충 뭐 하면 돈만 날리고 안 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거를 채권의 유형, 그리고 채권자의 성향, 채무자의 성향 이런 걸 잘 판단해 가지고 법조치를 잘 넣어가지고, 법조치에도 수십 개, 수백 개가 있기 때문에 이 채무자한테는 어떤 걸 넣고 이런 거를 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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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악해 가지고 잘 넣어야지 채권 회수를 쉽게 할 수 있는 거죠. 보통 뭐 그 신용정보회사나 변호사나 다 어디 뭐 성공보수를 약정을 할 거예요. 뭐 30%든 40%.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성공보수 받아본 적도 없고 일 최선을 다해서 잘한다 저렴하게. 근데 그렇다고 뭐 싸구려로 하는 건 아니고 법에서 명시한 비용 정도. 하여튼 여러분들 뭐 채무자도 어려운 시기에 살고 있고 채권자도 어려운 시기에 살고 있어요. 다들 형편들도 어렵고 다들 힘들지만 버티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대충 채권자는 채권자 나름대로의 또 악성 채무자 만나가지고 재산 빼돌리고 아니면 사기 당해가지고 이런 어려움들도 있고요. 또 채무자 입장에서는 갚으려고 했으나 또 사업 망하고 집안 망하고 이래가지고 못하는 경우도 있고 상황 따라 되게 많아요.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힘내시기 바랍니다.